여호수아서에서 드디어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서게 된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마자 그들이 첫 번째로 맞이하게 되는 전투는 여리고성 전투였습니다. 여리고성은 일찍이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성이었고 상황이 좋았던 성이었기 때문에 견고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성은 굉장히 쉽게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 번째 날은 일곱 번 돈 다음에 소리를 지르니까 견고한 성벽이 무너지게 되지요. 아무리 강한 군대가 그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렇게 성벽이 무너지면 지킬 의욕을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냥 달려가서 줍듯이 그 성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이겼지만 여리고성의 그 어떤 것도 가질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첫 제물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모두를 온전히 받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도 전리품을 취하지 못하고 전쟁에 그냥 이기기만 한 겁니다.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솔직히 이스라엘 민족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만나와 메추라기, 불기둥, 구름기둥 경험을 했겠지만 압도적인 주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건들은 홍해 이후의 세대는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요단강을 건너오는 일도 기적 같은 일이었지만 요단강 자체가 그렇게 큰 강이 아니었기 때문에 감동이 좀 덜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일곱 바퀴를 돌고 소리를 질렀을 때 그 난공불락 같은 요새가 무너지는 것이 그들 눈앞에 펼쳐졌을 때 홍해 이후의 세대들은 홍해가 갈라진 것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전쟁을 준비하지요. 아이라는 조그만 성을 공격하게 됩니다. 정탐꾼을 보냈더니 다 올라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주 조그만 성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3,000명만 보냈습니다. 그런데 아주 대패하게 됩니다. 그냥 진 게 아니라요. 어떻게 졌냐면 성 안에 있는 군사들이 바깥이 나와서 끝까지 이 이스라엘 민족을 쫓아갔다. 성경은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성을 지키는 군사들은 밖에 안 나오거든요. 밖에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 있고 압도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아주 처절하게 패배를 당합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사기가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성경은 그 상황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됐다. 물같이 됐다. 그냥 다시 추스려서 공격할 마음조차 먹지를 못할 정도로 완전히 절망 가운데 빠지게 된 겁니다. 한 번의 패배였는데 이들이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저 조그만 아이 성에게도 패배했어. 이제 다른 민족들이 우리를 만만하게 보고 다 공격해 올 텐데 이제 우리가 그럼 어떻게 살아남는가 라는 생각 때문에 절망할 수밖에 없었죠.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티끌을 뿌리며 궤 앞에 엎드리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너희들이 왜 졌는지 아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에 졌다. 너희들이 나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온전히 바칠 물건들을 도적질해 갔기 때문에 너희들은 대적에게서 도망치는 신사가 되어진 것이다. 너희들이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만한 사건이 그 안에 숨겨져 있죠. 아간이란 사람이 나오죠. 이 아간이란 사람이 하나님이 다 바치라고 그랬는데 여리고성을 공격하는 가운데 시날산 외투, 지금 얘기하면 굉장히 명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외투랑 은 200세겔과 금 50세겔 되는 금덩이를 몰래 숨겨다가 자기 장막 가운데 두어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굉장히 짚고 넘어가기를 원하셨다라는 얘기죠. 전 이 대목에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만 살다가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될 때 그 안에는 온갖 귀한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 오랜 문화가 있었던 곳이니까 광야에서 살던 이스라엘 민족에겐 얼마나 신비하고 신기하고 귀해 보이는 물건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모든 물건들을 다 덮어놓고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다 그냥 나왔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딱 한 명이 그러지 않았던 거예요. 제가 생각하면 열댓 명 정도 했을 것 같은데 한 명밖에 안 했다는 게 저는 대단하다는 생각을 드는 거죠. 물론 아간은 좀 많이 좀 갖고 나왔지만, 아니 하다 보면 이렇게 하다가 막 하다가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렇게 귀걸이를 하다 보면 집사람 생각이 나서라도 그거 이렇게 조그만 건 하나둘씩이라도 이렇게 또 좀 신기한 거 있으면 우리 애라도 갖다 주겠다 그래가지고 이거 뭐 이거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뭐 이렇게 쑤셔넣기 쉬운 것들은 한 서너 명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들이 괜찮은 거예요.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딱 한 명만 그런 거란 얘기죠. 저는 이 대목에서 이 정도 되면 꽤 수준 높은 민족이라는 생각이 들고, 하나님께서 이 아간의 죄는 아간의 개인적인 일탈로 치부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야, 한 명밖에 안 이랬다. 대견하다. 그 아간만 다음 전쟁에서 죽으면 되지. 굳이 한 사람의 일탈을 가지고 모든 민족의 범죄로 규정하시며 이렇게 크고 처절한 패배를 경험하게 하실 필요까지 있을까라는 생각 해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건이 굉장히 갖고 있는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이 뒤로는 징계를 여호수아서에서 이제 더 이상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이 마지막 하나님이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신 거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이 짚고 넘어가신 것은 이 죄에 대한 의미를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 주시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간 한 사람의 죄입니다. 그 수십만 중에 한 사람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이스라엘이 범죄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죄가 갖고 있는 굉장히 큰 무서움, 치명적인 힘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아간이 그 이전까지 죄를 많이 짓고 산 그런 사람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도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순종하면서 그 여리고성을 돌고 전쟁 가운데 더 열심으로 임했던 사람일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외투나 은이나 금이 부피적으로도 그게 적지 않거든요. 그걸 사람들 몰래 숨겨가지고 자기에게 장막에다 옮겨놨다. 이런 상황들을 만들려면요, 진짜 누구보다도 빨리 뛰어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처음부터 훔칠 생각 갖고 뛰어들어간 건 아닐 겁니다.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막 여리고성을 막 뛰어들어간 거죠. 막 뛰어들어가서 열심히 아마 무찌르고 멸하고 이랬을 겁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외투가 눈에 보이고 그 옆에 은이 있고 금이 딱 보였을 겁니다. 근데 그때 옆에 다른 사람들이 있었으면 아마 그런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순간적으로 이렇게 봤더니 없는 거죠. 없는 겁니다. 이 없다는 건 그만큼 이 사람이 혼자 열심히 뛰어들어갔거나 외진 곳에 갔거나 혼자 특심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순간적으로 그러한 상황들이 되어지니까 혹한 거죠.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순식간에 그걸 집어넣고 나서 그때부터는 어쩔 수 없이 그걸 지키기 위해 아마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이죠. 아간의 삶 가운데에서 그런 탐심을 품고 죄를 지은 시간은 퍼센트로 따지면 그렇게 압도적인 퍼센트는 아닐 겁니다. 순간적으로 탐심이 들었고 순간적으로 집어넣고 그래서 그가 그런 길로 들어섰을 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이 아간의 순간적인 탐심과 욕심이 그의 이름을 바꿔놓고 그 민족의 정체성을 바꿔놓는 무서운 결과를 만들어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뭘 하나를 할 때 그 사람의 이름이 되거나 정체성이 되는 게 별로 없습니다. 공부를 못했던 애가 어쩌다 시험 한번 엄청 잘 봤어요. 늘 반에서 밑에 돌다가 1등을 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와, 공부 잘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아니에요. 어쩌다 시험 잘 본 애 이렇게 얘기하지, 한 번 시험 잘 봤다고 공부 잘하는 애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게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이 돼 그때 그제서야 아, 이제 공부 좀 하는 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착한 일 한 번 한다고 저 사람 착한 사람으로 정체성과 이름을 매겨주지는 않아요. 그 착한 일들이 굉장히 오래 쌓여야 그 사람이 착한 사람으로 불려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죄는 안 그래요.
내가 여태까지 죄 안 짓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다가 마지막에 죄 한번 딱 저지르면 사람들이 여태까지 정말 성실하게 잘 살아왔다가 막판에 죄를 지었던 참 안타까운 사람이라고 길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죄 하나가 점 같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다음부터 그 사람은 무엇라고 불려지느냐면 죄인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 죄는요, 그 어떤 것들로도 상쇄하기가 쉽지 않아요. 죄는요, 우리의 색깔과 이름을 바꿔놓을 수 있는 굉장히 무섭고 치명적인 힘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12절에 이런 말씀을 주시거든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이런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인데요. 어떤 말씀이냐면 옛날에 간수들, 옥을 지키는 간수들이 죄인이 도망가면 그냥 죄인 한 명 도망 보낸 실수를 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인의 모든 죄가 간수에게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빌립보 지역에 사도 바울이 전도하다 옥에 갇혔을 때 지진 때문에 옥문이 열려 버리죠. 그때 간수가 자살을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왜 간수가 자살을 하려고 하느냐면 옥문이 열린 걸 보니까 다 죄수들이 도망갔을 것 같으니까, 죄수가 도망가면 자기가 생명값으로 그걸 다 자기가 그 죄인이 되는 거니까 자기가 죽는 게 차라리 속 편하니까 그렇게 자결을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때 사도 바울이 도망가지 않고 여기 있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 간수를 전도하고 살리는 그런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딱 그런 상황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바치라고 얘기했어요. 이스라엘은 바치는 사람이고 여리고는 바쳐지는 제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 바쳐야 될 제물을 온전히 바치지 않고 그 중에 얼마를 취해서 자기의 것으로 갖게 되어지는 그 순간 자신의 운명이 바치는 사람에서 바쳐질 제물로 바뀌어버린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리고는 멸망당할 곳이었고 자신들은 하나님의 명을 받아 멸망시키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멸망해야 할 그것에 어떤 것을 취해서 자기가 가졌을 그때 자기의 정체성이 멸망할 사람이 아니라 멸망될 존재로 바뀌어버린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죄가 그러한 무서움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요, 그 문제를 해결할 때 제비를 뽑게 하시죠. 아간이 그런 잘못을 저질렀다는 걸 하나님이 모르실 리도 없고, 하나님이 그냥 여호수아에게 아간이 그런 죄를 저질렀다, 아간을 너희 안에서 제하지 않으면 너에겐 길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 주셔도 될 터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제비 뽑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제비를 뽑는다는 건 모든 백성들이 훔친 것이 없다 할지라도 굉장히 긴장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아니, 제비를 뽑을 때 자기가 죄가 없어도 굉장히 마음이 떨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뽑는데 자기 부족이 뽑히거나 자기가 뽑히면 이거 진짜 이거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거니까 모든 이들이 그 죄에 대한 것들의 극도의 또 민감함을 가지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만큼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어있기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또 이건 그들이 앞으로 수없이 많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치루어야 될 전쟁 가운데 그들이 어떤 것에 신경을 쓰고 중점적으로 애를 쓰며 전쟁을 치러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느냐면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앞으로 굉장히 다양한 민족과의 전쟁을 치르게 될 겁니다. 어떤 민족은 아주 튼튼한 성읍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민족은 높은 곳에 사는 민족도 있을 것이고, 어떤 민족은 좋은 무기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민족은 자신들보다 약한 민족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다양한 대적들을 이제 만나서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그런 다양한 대적들 가운데 그들은 그 대적에 맞는 다양한 전술과 전략과 여러 방법들, 무기들 필요했을 겁니다. 또 그런 것들을 준비하려고 애를 써야만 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정말로 신경 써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이스라엘 민족이 아이성을 공격하러 가려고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정탐꾼을 먼저 보냅니다. 정탐꾼이 정탐을 했더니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신들이 다 갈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 전쟁을 치러야 되겠다 작전을 세우죠. 그래서 3,000명만 보내게 됩니다. 정탐꾼을 보내서 분석하고 전략을 세워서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잘못된 분석이 아니었을 겁니다. 전략도 그 분석에 맞는 전략을 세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졌습니다. 아주 대패했습니다. 그렇게 질 줄은 모를 정도로 엄청나게 지게 됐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정탐이 잘못됐습니까? 분석이 잘못됐습니까? 전략을 잘못 짰습니까? 아니에요. 전략이 완벽해도, 전술이 완벽해도 이 전쟁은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아니었어요. 왜요? 아간의 죄 때문이거든요. 아간의 죄 때문에 진 거지 다른 무엇이 잘못돼서 진 게 아닌 전쟁이었거든요. 하나님은 이 아이성과의 전쟁 가운데 그들이 어디에 초점을 매게 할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은 정탐꾼을 보내기 전에 먼저 이렇게 했었어야만 했어요. 다시 사람들을 모으고, 자, 우리가 여리고성의 전투에서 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셨고 그 모든 여리고성은 바치라 그래서 우리가 다 바쳤습니다. 그런데 만에 하나 우리 가운데 그곳에서 나온 물건이 있을 수도 있으니 우리 스스로를 다시 한번 점검해 봅시다. 아니, 내가 가지고 나온지는 않을지라도 나한테 어떻게 묻어서 나온 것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털쳐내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이성으로 나가야 합니다 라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한다면 아간은 견딜 수 없어서 아마 그때 토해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아이성은 정탐꾼 없어도 승리하는 전쟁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여리고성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리고성도 그 전쟁을 할 때 정말로 이스라엘 민족이 여리고성의 전투에서 중점적으로 힘써서 애쓰고 힘써서 싸운 것이 무엇입니까? 성벽을 어떻게 무너뜨리느냐? 그 군대를 어떻게 이기느냐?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리고성의 핵심은요, 불순종과의 싸움이에요. 불순종과의 싸움. 하나님이 하루에 한 바퀴씩만 돌라고 한 거예요. 아니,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건너오기 전에 정말로 많은 승리로 사기가 막 올라 있어요. 딱 여리고 봤더니 너무 좋은 게 많을 것 같은 성이잖아요. 저 성 공격해서 이기고 나면 그 전리품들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들이 가득 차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싸우지를 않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돌고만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것도 6일 동안 돌고만 오니 얼마나 근질근질하겠습니까? 마지막 일곱째 날에 7번 돌더니 소리를 지르라는 거예요. 와, 이거 소리를 지르는 게 맞나? 이게 지른다고 저게 무너질까? 충분히 그러한 불순종의 쓴뿌리들이 생길 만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순종했죠. 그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모두가 하나같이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이긴 거예요. 그 싸움에서 전략과 전술이 좋았던 게 아니고 그들의 불순종과 싸워 이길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여리고성을 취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리고성에 정탐을 보낸 건요, 하나님께서 그 정탐꾼들을 통해서 그 어디에 군대가 많은지 어디가 두껍고 얇은지 알아오라고 보낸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정탐꾼을 보낸 건 그 성을 잘 알기 위해서 보낸 게 아니라 그 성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라합의 가족들을 구원해내시기 위해 보내셨을 뿐이에요. 전쟁과 관련 없었어요. 보면 하나님 늘 하나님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는 그 라합의 가정을 버리지 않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낸 거지 전쟁의 승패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전쟁이 처음부터 솔직히 그랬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이 처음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싸운 전투가 아말렉과의 전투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은요, 종살이 수백 년 하다가 나온 지 몇 달 되지도 않았어요. 싸워본 적은 진짜 없었을 거예요. 근데 아말렉은요, 광야에서 싸움으로 잔뼈가 굵은 민족이에요. 늘 빼앗고 빼앗는 그런 일이 주업이었던 민족이 아말렉 민족이니까 얼마나 잘 싸우겠어요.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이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싸움에서 어떻게 이기게 하십니까? 군대의 숫자, 전략, 전술, 무기 아닙니다. 딱 하나, 모세의 손.
모세의 손으로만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론과 훌이 보니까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밀리는 거예요. 올라가면 이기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게 재밌다는 게 아니라 이게 말이 안 됩니까? 이게 기도가 진심으로 하는 게 손 높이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그걸 가시적으로 보여주시긴 거죠. 전쟁의 승패가 어디에 있는지, 전쟁의 주관자가 누구인지, 어떻게 해야 전쟁을 이길 수 있는지. 너희가 잘 싸워서 이기는 전쟁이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전쟁이어야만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요, 모든 싸움과 전쟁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겼을 때, 졌을 때를 보면요, 그 모든 승리와 패배의 공통점은 딱 하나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강해서 이긴 게 아니고 대적이 약해서 이스라엘이 이긴 게 아니에요. 대적이 강해서 이스라엘이 진 게 아니에요. 그 모든 승패의 결정적인 요인이 뭐예요? 이스라엘의 죄거든요. 이스라엘이 죄를 지으면 상대방이 아무리 약해도 그들이 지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깨어 있으면 아무리 강한 나라라도 이스라엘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승패가 다 그렇게 적혀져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또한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는 우리들에게, 많은 싸움을 앞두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싸워야 할지, 우리가 싸움에서 애쓰고 힘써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얘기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정탐을 잘해오는 거, 전술을 잘 짜는 게 아니라 아간의 죄를 내 삶에서 버려내야 하는 거예요. 그 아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안간힘을 쓸 수 있는 깨어있음이 우리들에게 정말로 필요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여정들, 우리가 이 광야의 여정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의 삶을 대비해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이 영적 싸움 없이 이루어진 삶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이 문만 열고 들어갈 수 있는 땅이 아니었잖아요. 약속된 땅이었지만 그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해야 될 사명이 있었어요. 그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이스라엘 민족은 이루어야 했기 때문에 싸움 없이 그 땅을 얻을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그 땅과 싸울 때, 그 땅의 민족에게 싸울 때 하나님이 싸움에서 이기는 법을 이렇게 가르쳐 주신다라는 얘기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면서 안 싸우고 살 수는 없어요. 세상의 여러 대적들과 우리는 분명히 부딪혀야 되는 많은 삶의 자리를 만날 거예요. 그런 전쟁터에서, 그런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무엇에 힘쓰고 애쓰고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이와 아이성과 같은 문제가 있어요. 아, 저 문제는 이렇게 해결되고 이렇게 이길 수 있구나, 이렇게 해야겠구나. 그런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성을 바라보며 이 싸움을 싸워 나아갈 때 내 안에 아간과 같은 죄의 씨가 있는 것은 아닌지, 그 성을 얕보는 나의 교만의 씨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이건 내가 스스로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어리석음 가운데 내가 있는 것은 아닌지, 또한 그 싸움과의 대적 가운데 싸움에서 내 대적에게만 집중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싸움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이 내 안에서 점점 사라지는 위험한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린 분명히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봐야 한다는 얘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 많은 대적이 있었죠. 근데 예수님은요, 다른 모든 대적들과는 상대를 하지 않으셨어요. 로마 얼마나 악한 일들을 많이 저질렀겠어요. 로마 건드리지 않았어요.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혼내고 가르치셨지만 대적하지 않으셨어요. 모든 병마 쫓아내기를 원하셨지만 병마와 싸워 이기려고 하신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싸우려고 하셨던 단 하나의 초점은 죄예요, 죄. 우리의 죄와 싸우신 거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데 모든 것들을 쏟아 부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전쟁도 그렇게 치러져야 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는 말씀이 있죠. 그래서 투구도 쓰고 방패도 하고 검도 들고 화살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완전 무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완전 무장을 해서 우리가 결국 무엇과 싸워야 하는 것입니까? 밖에 무슨 귀신, 대적들 뭐 이런 것과 싸우라는 얘기입니까? 아니라는 얘기죠. 12절에 이렇게 적혀져 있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한다는 것이죠. 그들을 상대하는 것은 어디서 싸우는 것이겠습니까? 결국 내 안에서 싸우는 것이죠. 내가 싸워야 할 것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가운데 내 눈에 띄는 신할산 외투, 그 은덩이 금덩이를 바라보며 내 안에 싹 트는 탐심과 욕심, 그것을 먼저 싸워야 내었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그런 죄를 저지르고 난 다음에라도 우리는 이 죄를 내 안에서 제하여 버리기 위해 우리는 늘 거기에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자리를 늘 지켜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앞으로 우리가 여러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가며 우리를 싸움 가운데 끌어들이는 악한 세력들로부터 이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힘의 근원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을 통해서 괴롭힘을 당할 수도 있을 거예요. 돈 문제로 괴롭힘을 당할 수도 있을 거예요. 건강의 문제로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을 얻기 위해서 정말 이 세상 사람들과 다퉈야 되는 그런 자리에 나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자리에서 정말 우리가 승리를 하려고 한다면 우리가 싸우는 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아닐 거예요. 병마가 아닐 거예요. 돈이 아닐 겁니다. 그 안에, 내 안에 싹트는 죄의 문제와 싸울 수 있을 때, 그리고 그것을 이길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을 주시듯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 대적을 내 아래 무릎 꿇게 해주시는 겁니다. 내가 미워하고 죽이려는 마음으로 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죄와 싸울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듯 승리를 주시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싸움에 초점을 잃지 않고 믿음의 여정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